NKNOW 김가영입니다. 지난 십오일 북한 노동신문이 공개한 광명성 사 호 발사 환영연회 사진에서 김정은의 부인 리설주가 단정한 저고리를 입고 초상 배지를 착용한 채 등장했습니다. 그간 리설주는 사회주의 기풍에 걸맞지 않게 화려하고 호화스러운 옷차림을 해왔는데요. 특히 지난해 유월 김정은의 순안비행장 현지 시찰에 동행하면서는 초상휘장이 아닌 화려한 브로치를 착용한 모습도 보여졌습니다. 이는 젊은 유학파 지도자의 부인이라는 이미지를 구축하려는 의도였지만 막상 북한 주민들 사이에서는 리설주가 사치를 즐기는 취향을 너무 드러낸다, 국모로서 몸가짐에 문제가 있다는 등 거부감을 보이기도 했다는데요. 그래서 리설주의 이번 이미지 변신은 사치스러운 퍼스트레이디라는 오명을 벗고 북한에서 혁명의 어머니로 불리는 김일성의 부인 김정숙을 연상케 하려는 의도로 분석됩니다. 체제옹위의 상징이었던 김정숙을 따라함으로써 주민들 사이에 체제에 충성하는 분위기를 퍼뜨리겠다는 겁니다. 북한 당국이 개성공단 근로자에게 달러로 지급된 월급을 모두 가져간 다음에 그중 이십 퍼센트만 북한 돈으로 지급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평양 소식통은 북한 중앙특구개발 지도총국에서는 한국에서 달러를 받으면 바로 당국에 상납한다면서 때문에 개성공단 노동자들은 조선중앙은행에서 북한 돈으로 지급된 돈을 봉급으로 받아왔다고 전했습니다. 개성공단 북한 노동자들은 매달 이십만 원의 기본급여와 오만 원의 추가 수당을 받아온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천십육 년 이월 기준 개성공단 근로자 임금은 월 칠십삼 점 팔칠 달러이며 여기에 야근과 특근을 더하면 월 백오십 달러 정도 됩니다. 이제까지 개성공단 북한 노동자들이 얼마나 착취를 당해왔는지 짐작이 되시죠? 더 큰 문제는 북한 당국이 빼앗아간 임금이 김정은의 혁명자금과 군사비용으로 사용됐다는 건데요. 이제는 북한 주민들의 손으로 지원이 직접 들어갈 수 있도록 새로운 방안을 모색해야 할 때입니다. 북한 양강도 삼수군에서 동계훈련 중 수십 명의 군인들이 기계정비 부실로 인해 사망하거나 중상을 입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양강도 소식통은 지난달 이십칠일 삼수군에서 진행된 포사격 훈련 중에 오발 사고가 발생해 지휘관 열여섯 명이 사망하고 서른두 명이 중상을 입었다고 전했습니다. 부상당한 군인들은 현재 양강도 인민병원에 입원 중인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번 사고는 매서운 추위에도 불구하고 휴식 없이 강행한 훈련에 군인들이 지쳐가면서 포탄이나 포 상태를 제대로 점검하지 않았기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북한 당국이 부상을 입은 군인들에게 제대로 된 치료나 보상을 해줄 가능성은 사실상 없다고 봐야 할 텐데요. 부상을 대충 치료한 뒤 제대할 북한 군인들의 딱한 사정이 그저 안타까울 뿐입니다. 지금까지 NKNOW 김가영이었습니다.